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추세의 개념을 잡는 면에서 자신의 HTS로 추세를 판단하는 그런 모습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시는 차트는 종합주가지수 2006년도까지 차트입니다. 누가 봐도 어때요? 일봉 차트가 우상향입니다. 자, 이거는 상해지수입니다. 상해지수. 상해지수 보시면 누가 봐도 우하향하는 그런 차트입니다. 이런 걸 하락 추세라고 하고, 지금 LG석유화학 차트를 보시고 계신데 위와 아래가 거의 똑같습니다. 이런 차트를 박스권, 횡보장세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러면 자, 여러분들이 HTS를 보면 오른쪽 화면의 끝에 항상 나와 있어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보시는 차트가 현대미포조선 오른쪽에 보이는 차트입니다. 자, 2004년도 4월 달을 맨 오른쪽으로 딱 놓고 봤을 때 거의 3,000원짜리가 17,500원이 됐어요. 그죠? 그럼 몇 배죠? 3, 6, 18 하면 뭐 6배 정도가 이루어진 거죠. 6배 정도의 상승인데 여러분들한테 야, 이 주식 괜찮다 하고 여러분들한테 이 주식을 사라라고 말씀을 드리면 아무도 안 쳐다봐요. 왜? 여기가 세상의 끝인 줄 알아. 이런 거 안 사고 다 어떻게 사요? 우하향하는 차트를 아까 상해 A지수 같은 거 사요. 다시 왼쪽 끝처럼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천만의 말씀입니다. 현대미포조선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죠. 아까 17,500원에서 얼마까지 갔습니다. 오른쪽에 7만 원까지 갔어요. 그죠? 자, 추세가 있는 종목에 대들어야 이러한 결과를 맛볼 수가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것에 대비해서 항상 그 추세 있는 종목들을 보셔야 된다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간단한 이제 기술적 분석 툴을 배우자라고 돼 있는데, 패턴 매매 기법의 특징이 지지와 저항의 요인들을 찾아내는 겁니다. 이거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6강까지 이루어질 때 가장 중요하게 여러분들 주식 창업의 도구가 될 겁니다. 다 필요 없어요. 무엇을 찾으면 된다? 지지와 저항. 볼린저 밴드, MACD, 이동평균선, 추세선, 모든 것들, 뭐 그 보조지표 다 필요 없고 무엇만 찾으면 된다? 여러분들이 지지와 저항을 찾는 훈련만 하시면 된다 이겁니다. 왜 지지와 저항을 찾는 훈련을 해야 되느냐? 주식은 누가 합니까? 사람이 합니다. 사람이 모여서 시장을 형성을 하고 사람이 모여서 어떤 바닥과 높이를 정해서 매매를 합니다. 그게 뭐예요? 사람이 하기 때문에 시장에는 심리가 녹아 있는 거예요. 기계가 하지 않기 때문에, 사람이 하기 때문에 아, 이런 지점에서는 공통적으로 모두들 지지선으로 생각하고 있다라는 그런 지점들을 여러분들이 가격에서 포착을 해낸다면 여러분들은 반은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 지지선과 저항선을 찾아내는 그런 훈련을 지속적으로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위험 관리하는 그 구간과도 지지저항선이 일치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저는 오로지 이평선과 지지저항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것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혼자 살아남는 방법을 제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종합주가지수 차트를 보시면 여기 보는 추세선 또한 뭐죠? 지지와 저항을 알려주는 도구입니다. 시장에서 지지와 저항을 알려주는 도구 중에 하나가 추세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주식해 보신 분들은 대부분 알 거예요. 아, 뭐 저거 쉽네. 이평선. 그 다음에 이게 뭐가 있죠? 갭이 있습니다. 갭도 뭐예요? 지지와 저항을 알려줍니다. 갭의 하단 부분이 지지가 되고 이렇게 올라갔죠? 마찬가지입니다. 자, 또 여기서 보시면 어때요? 전고점이 돌파되면 저항선이 되고, 전고점은 저항선이 되고, 전고점이 돌파되면 무엇이 된다? 지지선이 된다. 여기 전고점이 돌파되니까 여기가 지지선이 된다. 이렇게 전고점과 지지선, 고점과 지지선은 각각 저항선과 지지선의 역할을 한다는 걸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계십니다. 자, 그 다음에 뭐다? 피보나치 ratio. 피보나치 ratio를 보시겠습니다. 피보나치 ratio도 지지와 저항을 보시는 일종의 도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상해지수 보시고 계신데 어때요? 여기도 피보나치 ratio가 여러분들한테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보나치 ratio만큼 지지 저항을 받고 가격이 움직이는 그런 상태를 보고 계시고요. 자, 이동평균선 또한 어떻습니까? 이동평균선, 추세선은 직선이고 이동평균선이 안 나왔을 때 추세선들을 그었었고, 이동평균선이 발견된 다음에는 추세선이 이동평균선으로 대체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동평균선 또한 지지와 저항을 말씀드리고 있는데, 지금 지지와 저항의 요소를 다시 한번 더 살펴본다면 여기서 보는 것처럼 채널 지지선도 있죠. 채널 지지선 또한 가격대의 고점과 저점을 연결해주는 지점입니다. 그럼 지나고 보면 야, 여기서 매도하고 여기서 사고, 또 여기서 매도하고 여기서 사고 이랬으면 다 알 수 있겠죠. 근데 그것을 여러분들이 믿느냐 안 믿느냐의 차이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보시면 저점, 이평선의 저점들이 이평선과 맞물려서 지지가 되고 있고, 고점들이 네모에서 보는 것처럼 저항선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뭐가 있죠? 아주 중요한 전고점이 돌파돼서 이 전고점이 지지선이 되는 이러한 지점에서 내가 여기서는 못 샀더라도 여기 지지되는 이 지점에서는 매수를 했다면 이와 같이 올라가는 그런 추세를 향유를 해서 6,500원, 뭐 7,000원대 사서 10,000원 이상 가는 그런 움직임을 향유를 할 수가 있었다는 거죠. 자, 주성엔지니어링 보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갭이 있습니다. 이 갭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매매에 또 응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의미 있는 가격대를 보시겠습니다. 의미 있는 가격대를 보면 6만 원, 5만 원, 4만 원, 9만 원, 10만 원. 그리고 종합주가지수로 본다면 1000, 1100, 1200, 2000, 또 2000 다음엔 3000 이런 식으로 그런 의미 있는 숫자에는 사람들이 모두 어때요? 신경이 예민하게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점들 또한 뭐가 돼요? 지지나 저항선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지지선과 저항선을 충분히 찾을 수 있고 그 지지선과 저항선에서 훈련을 하는, 매매하는 훈련을 계속해서 하다 보면 제 눈이 아닌 여러분들만의 눈으로 그 결과들을 확인할 수 있고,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 눈 스스로 무엇이 생깁니까? 확신이 생기고 믿음이 갑니다. 자, 저도 매매하면 10번 중에 7, 8번이 깨집니다. 10번 중에 두세 번을 벌 뿐이에요. 근데 왜 계좌가 누적적으로 플러스가 되느냐? 10번 중에 7번 깨질 때 작게 깨지고 두세 번 벌 때 7번 깨진 것보다 많이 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반대로 행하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들이나 잘하는 사람들의 수익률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20, 30% 내예요. 20, 30%가 얼마나 승률이 큰지 여러분들은 경험을 아직 못 해보셨겠지만 일반적인 개미들은 어때요? 짧게 여러 번 뭐 7, 8번 먹고 크게 한두 번 터지니까 이제 마이너스가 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지지와 저항에 대한 훈련들을 충분히 이렇게 만들어내신다면 여러분들께서 이 증권사관학교에서 하는 훈련의 어떤 맛을 조금은 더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차트를 보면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게 이제 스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이 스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스탑이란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께 1000번, 10,000번을 얘기해도 모자라지 않다는 거예요. 제가 처음 얘기했을 때 말씀드린 게 뭐였습니까? 관리고 스탑입니다. 손절은 생명선입니다.
여러분들이 증권사관학교 입교하시면 뭐 절체조를 하신다든지 등산을 수행을 할 텐데 무엇을 하기 위해서? 스탑을 놓게 하는 인내심을 키우고 스탑을 즐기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런 걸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2007년도에 2006년도에 압구정동 미꾸라지라는 윤광로 씨랑 KR 선물을 같이 만들어서 그 회사의 해외 파트를 제가 운용을 해줬었는데 그때 압구정동 미꾸라지 아저씨랑 같이 제가 신한금융투자 300홀에서 강연회를 같이 했습니다. 그때 윤광로 씨랑 저가 같이 보여드렸던 차트가 바로 이 차트입니다. 자, 자산 그래프입니다. 자, 윤광로 씨가 신뢰를 통해 손절의 중요성을 저와 똑같이 이제 부각을 했습니다. 그때 이제 제가 사회를 받고 윤광로 씨가 강연을 하고 이랬었는데, 손절을 놓는 투자자는 우상향하는 형태의 그래프를 갖습니다. 하지만 손절을 놓지 않는 여러분들은 95%에 해당되는 여러분들은 아래와 같은 우하향하는 그런 차트를 가지게 됩니다. 그분도 매매 한 20몇 년 하셨고 저도 20년 가까이 했습니다. 이 사실이 정확한 사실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느 쪽을 택해서 행동을 해야 될지 이 CD를 통해서 또는 증권사관학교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마음을 정하셔야 될 것이고, 그게 놓는 게 손절을 실제로 실행하는 게 상당히 어렵다 그랬죠. 그러니까 손절에 1000번만 딱 털려보십시오. 그러면 살 길이 나옵니다. 죽고자 하면 살 길이 생기듯이 머니게임에서도 여러분들이 죽고자 하는 의미에서 죽을 뜻이 여기서 길을 발견하고자 하신다면 손절을 놓는 것만이 여러분들이 살아나가시는 방법인데, 그 손절을 어영부영 놓느냐? 천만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손절을 얼마나 정교하게 놓고, 그 손절을 얼마나 정교하게 놓고 손절 관리를 얼마나 타이트하게 하는지는 이제 차후 강의를 통해서 또 증권사관 학교를 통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오늘 그 1강은 이것으로 손절의 중요성까지 말씀을 드렸고, 잠시 뒤에 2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시장에 응집된 힘을 보여주는 그런 구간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2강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